오늘의 가이드는 기나긴 기다림을 넘어 마침내 우리를 찾아온 리나시타의 꽃 카를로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다. 카를로타는 액션 맛집 띵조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한정 5성 권총 캐릭터로 보기만 해도 주니어가 울부짖어버리는 화려쌈뽕한 건카타 액션이 개맛돌이인 캐릭터라 할 수 있는디, 게다가 어디 그뿐이랴 대리나시타의 귀족 가문 출신답게 그간 캐릭터들과의 궤를 달리하는 고급스러운 자태를 가진 것이 큰 특징인디, 보아라, 장례식의 검정옷 따위는 하등한 천민이나 입는 것. 예의범절 따위 까잡수고 삐까번쩍한 색상의 미니스커트를 조져버리는 진성 귀족 딸랑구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 아무튼 이번 리나시타 업데이트로 많은 뉴비짱들이 띵조에 입문할 것으로 예상되는 것인디, 이에 발맞추어 이번 공략 영상만큼은 기존 가이드보다 더욱 친절하고 알아먹기 쉽게 설명해보도록 할 테니 이번 영상만 끝까지 시청한다면 카를로타의 기초부터 핵심까지 모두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장담하겠다. 자, 시간이 없다. 우리 귀족형의 카멜리아짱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자. 먼저 이 카를로타라는 캐릭터는 이 옆구리에 번쩍이는 가소성 결정체만 완벽히 이해한다면 카를짱의 3 사이즈부터 식습관까지 모든 걸 파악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인데, 그 정도로 카를로타를 운영함에 있어 저 가소성 결정체를 어떻게 굴리냐가 카를로타의 알파이자 오메가일 정도로 중요하기 때문이다. 카를로타는 저 가소성 결정체라는 스택을 회로 게이지로 엿바꿔 먹을 수 있는 것인데, 회로를 가득 채운다면 쌈뽕한 모션의 특수 강공격과 궁극기 피해 버프를 챙겨갈 수 있기 때문인 것이다. 즉 우리의 카레행장을 한 줄로 요약을 해보자면 마치 권총에 총알을 장전하는 것 맨키로 차곡차곡 가소성 결정체를 모아주고, 그렇게 모은 총알을 특정한 방법으로 회로로 바꾸어준 뒤 회로 강공격과 버프를 챙기고 궁극기로 따바리를 갈겨주는 것이 핵심인 캐릭터라 정리할 수 있는 것이겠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저 가소성 결정체를 어떻게 운영하면 되는 것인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자. 카를로타는 금수저 컨셉의 캐릭터답게 각 평타마다 특수한 메커니즘을 달고 태어난 것이다. 자세히 살펴보자. 카를로타의 평타는 총 5번의 클릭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인데, 여기서 두 번째 평타를 발동하게 되면 바로 간단구리하게 가소성 결정체를 3개 획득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있다. 그리고 곧바로 이어지는 세 번째 평타부터 한 대씩 갈길 때마다 가소성 결정체를 한 개씩 소비하게 되는데, 그러므로 대충 무지성으로 클릭만 오지게 갈겨도 충전과 소비라는 무한한 사이클을 굴릴 수 있는 것이겠다. 여기서 매우 특이한 점은 카를로타가 어떠한 방법으로든 충전된 가소성 결정체를 단 하나라도 들고 있다면 앞선 1타와 2타를 스킵하고 바로 3타부터 갈길 수 있다는 점이다. 예시를 봐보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당연히 1타부터 평타가 나가는 것이지만 가소성 결정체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는 바로 3타부터 평타를 갈기는 것을 볼 수 있다. 이것은 평타 딜 사이클을 압축시킬 수 있게 해주는 쿠로게임즈의 작은 배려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특수한 메커니즘이 뒤이어 설명할 콤보 파트에서 매우 요긴하게 사용되는 것이므로 잠시 머가리 속에 담아두도록 하자. 다음으로 카레행장의 회로 충전의 핵심 E스킬에 대해서 알아보겠다. 우리의 군필여고생의 E스킬은 연속해서 두 번 발동할 수 있는 것으로 마치 음림장의 E스킬의 그것을 떠올리면 이해가 빠르게 될 것인데, 이 두 가지의 E스킬은 각각 작용하는 메커니즘이 살짝쿵 다른 것인데, 먼저 첫 번째 E스킬을 발동하면 쌈뽕한 백무빙과 함께 바로 가소결정 3stack을 획득할 수 있다. 그리고 건방진 적군에게 타임스토프를 갈겨 약 1.5초간 모든 행동을 정지시키는 넘쳐나는 불빛이라는 상태를 부여하게 된다. 그러나 이 타임스토프는 시간만 잠시 정지할 뿐 이후 공격을 취소한다거나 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대충 두 번째 E스킬을 스무스하게 발동하기 위해 도움닫기 기능 정도로만 알아두도록 하자.
대응, 카를짱의 시간정지.
닥치거라. 아무튼 카를로타 E스킬의 핵심은 바로 두 번째 E스킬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인데, 이 두 번째 E스킬을 발동하면 지려주는 추격 능력을 가진 쌈뽕한 점프 모션과 함께 가속 결정이 몇 개가 있던지 간에 단박에 모아두었던 모든 스택을 싹다구리 쏟아부을 수 있다. 즉 단박에 가속 결정을 모두 쏟아부을 수 있다는 특징 때문에 이 E스킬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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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것인데, 앞서 설명했던 평타의 경우 스택을 털어내기 위해 한 땀 한 땀 총알을 갈겨줘야 해서 비교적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이지만, 두 번째 E스킬을 발동할 경우 가속 결정이 몇 개가 있던지 간에 한 큐로다가 털어낼 수 있기 때문에 카를로타가 회로를 빠르게 충전함에 있어 매우 중요한 메커니즘이라 말할 수 있는 것이겠다. 그러므로 이 스킬은 아무 때나 꼴릴 때 싸제끼는 것이 아니오로 반드시 반드시 무슨 수단이든 가속결정 3stack을 먼저 쌓아놓은 다음에 뒤이어 첫 번째 E스킬로 풀 스택을 만든 뒤 두 번째 E스킬을 발동해야지 최대 효율을 챙겨갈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두도록 하자. 또한 우리의 귀족 딸랑구가 두 번째 E스킬로 적 머가리 위에서 파쿠르를 조진 후 무르르듯 자연스럽게 낙공으로 연기를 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낙하 공격까지만 갈기고 땡을 쳐버리면 안 된다는 것이다. 낙공 모션 발동 이후 반드시 평타까지 톡 눌러주어야 가속결정 3stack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스킬 두 번 그리고 평타 두 번은 마치 치킨과 콜라 맨키로 묶어 쓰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하는 바이다. 자, 그리고 이외에 카를로타가 가속결정을 획득할 수 있는 방법들인데 워낙 종류가 많아버려서 대충 웬만한 공격기는 다 충전이 되는 개해자 캐릭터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다. 그러나 변주 스킬만큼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것인데, 카를로타가 변주 스킬을 발동할 경우 당연히 가속결정도 얻는 것이지만 그것과 별개로 회로 게이지까지 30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다. 즉 변주 스킬로 대부님을 뚝딱 꺼내주는 것만으로도 가속결정 3개, 회로 게이지 30, 두 가지를 더해서 총 6개의 가속결정을 한 큐로다가 얻을 수 있다는 말인 것이다. 거기다 만약 카레행장에게 전무까지 들려준 보고단이라면 이 무기 특수효과까지 알뜰살뜰하게 챙겨갈 수가 있어버린다. 그러니 가능한 카를로타 전투의 시작은 변주 스킬로 그 포문을 열어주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자. 그렇다면 이쯤에서 대체 저 가속결정을 몇 개를 모아서 언제까지 회로로 바꿔야 하는 건지 궁금증이 싹 올라와 버릴 수 있는데, 먼저 카를로타의 회로 게이지 총량은 120인 것이고 가속결정 하나당 10포인트의 회로를 엿바꿔 먹을 수 있다. 즉 우리가 회로가 1도 없는 거렁뱅이 상태라면 가속결정 12개만 바꿔주면 된다는 뜻인데, 갑자기 120포인트고 뭐고 준날이 헷갈릴 수 있겠지만 요 스택이 총 6개인 것은 지나가던 옆집 뽀삐가 쪼아려봐도 알 수 있으므로 대충 저 중간에 보석 기준으로 6개씩 두 번만 모아주면 된다고 이해하면 되는 것이겠다.
여기서 핵심 리빙 포인트는 카를로타가 가소결정을 획득 때마다 무조건 무조건 3개씩 고정으로 획득한다는 점이다. 그러니 국민학교를 아프가니스탄에서 야간으로 다녔다고 해도 구구단 3단은 할 수 있을 것이므로 가소결정이 누수되는 일이 없도록 하는 지혜를 발휘하도록 하자. 자, 그렇게 가소결정 12개를 모두 소비해 회로 게이지를 채웠다면 평타 버튼을 꾹 눌러 간단구리하게 마지막 길이라는 쌈뽕화려한 특수 강공격을 싸제낄 수가 있는 것이다. 참고로 이 회로 강공격은 쿨타임이 자그마치 22초나 되어버리는 것인데, 회로 강공의 쿨타임이 돌아온 것은 카를짱의 머리카락이 보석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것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그리고 카를로타가 회로를 가득 채우게 되면 제막자라는 버프를 활성화시킬 수가 있는데, 이것은 카를로타의 핵심 버프 중에 하나로 활성화 이후 발동하는 궁극기의 피해 배율을 자그마치 80%나 상승시킬 수 있는 것이다. 이 버프를 활성화하고 안하고의 차이가 생각보다 심하게 나므로 카를로타의 궁극기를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아래의 모래시계 아이콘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자. 아무튼 그렇게 회로를 가득 채우고 궁극기를 발동했다면 수려한 사이드 스텝을 밟아주며 정미간에 5발의 박격포를 박아주시면 되시겠다. 다만 앞서 알아본 제막자라는 피해 배율 증가 효과는 카를로타가 궁극기 총알을 갈기는 도중 다른 캐릭터로 교대를 싸제껴버리면 날아가버리게 되는 것인데, 이는 쿠로가 퀵 swap 같은 개수작 부리지 말고 얌전히 궁극기 마지막 탄환까지 쓰고 나가라는 뜻인 것이겠다. 자, 그렇다면 앞서 알아본 바를 활용하여 카를로타의 간단구리한 콤보 한따까리를 말아보도록 하자. 참고로 콤보란 연구가 진행되며 변경될 수 있는 것이므로 대충 이런 느낌으로 카를로타를 굴리는 것이구나 정도로만 체크하고 넘어가자. 먼저 카를로타를 변주 스킬로 꺼내 가소결정 3stack을 획득해주고, 첫 번째 E스킬을 발동해 추가로 3stack을 얹어 6stack을 만들어준 뒤 두 번째 E스킬로 단박에 모든 스택을 와바박 싸제껴준다. 그러고 난 뒤 낙하 공격에 이어 평타를 발동해 3stack을 다시 충전해주고 3타부터 평타가 나가는 특성을 이용해 마지막 회로를 충전해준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회로 강공격을 발동해주고 궁극기로 카멜짱의 사이클을 마무리해주시면 되는 거겠다.
이해하기 빡센디 더 쉽게 설명해줘요. 응애.
그렇다면 주인장의 아부리 없이 연속 동작으로 봐보도록 하자. 우리 대부님이 스킬 이펙트가 존나게 화려해서 그렇지 막상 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콤보가 아닐 것이다.
그래도 복잡해 보이는디.
이제 진짜 찐찐찐막으로 카를로타의 해리라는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무리하자. 이 특수 효과가 명치에 박혀있는 적은 방어력 무시 18%라는 어마무시한 디버프를 받게 되는데, 그러나 이 해리 효과의 지속시간이 단 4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해리 효과를 박아넣는 게 우리 하와와 대부장의 딜량을 꽃피울 수 있는 리빙 포인트라 할 수 있겠다. 어차피 궁극기는 매 타격마다 자동으로 해리 효과가 박히는 것이니 변주 스킬과 두 번째 E스킬 회로 강공을 통해 추가로 해리를 박아넣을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고 넘어가자.
다음으로 카를로타의 기본적인 세팅을 빠르게 훑어보겠다. 카를로타는 꽃가옷으로 갈아입고 질척대는 전 여친 맨키로 E스킬에 몰빵되어 있는 딜러라고 할 수 있는디, 그러므로 에코 부옵션과 파티 조합을 모두 E스킬 버프 쪽으로 몰빵해주시면 되는 것이다. 뉴비들을 위해 에코 세팅에 대하여 알려주자면 다음과 같은 우선순위를 추천하는 바이다. 참고로 카를로타의 경우 공명해방 피해 증가와 강공격 피해 증가라는 옵션이 체력이나 방어력보다 쓸모없는 개쓰레기 옵션인데, 대부분의 공격들이 E스킬 피해로 치환되는 옵션을 갖고 있기 때문인 것이므로 부옵션을 세팅할 때 참고하도록 하자. 그리고 무기의 경우 전무 혹은 상시권총에는 고려할 선택지 자체가 없는 것인데, 지갑 사정이 여의치 않아 전무를 뽑아주지 못하는 보고단들은 일단 대충 데미지 옵션이 달려있는 사성 권총을 써주다가 상시 뽑기를 모아 태그카르를 완성해주시면 되겠다. 다음으로 파티 추천이다. 앞서 이야기했듯 카를로타는 E스킬 몰빵 딜러이기 때문에 서브 딜러의 반주 버프에서 E스킬 데미지 보너스를 이빠이 땡겨와야 하는 필요성이 있는 것인데, 현재까지 존재하는 서브 딜러 중 절지보다 카를로타에게 잘 어울리는 캐릭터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는 킹경쿤이 거의 카맹 따까리인가 싶을 정도로 완벽한 반주 버프 시너지를 제공하기 때문인데, 게다가 순딩순딩하게 생긴 외모 때문에 절지쿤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안경찐따를 잘 키워준다면 두루미가 아니라 ICBM 미사일을 박아넣는 급의 어마무시한 딜량을 볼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다음 픽업으로 등장하는 금해인까지 최고의 서포터 역할을 할 수 있는 캐릭터인 것인데, 그래도 조경은 뽑기 싫다면 뭐 어쩔 수 없이 독이나 루미 이외에는 선택지가 없다. 다만 큰 무게에는 큰 힘이 따르는 법. 독일을 쓰다 보면 내가 명조를 하고 있는 건지 쌀가마를 등에 얹고 스커트를 조지고 있는 건지 모르겠을 정도로 답답해 뒤져버릴 것 같은 속도를 느끼게 될 것이다. 그리고 룸이라고 해서 딱히 협주 에너지를 빨리 채워주는 것이 아닌 것인데, 이걸 보면 쿠로 이 새끼들이 드디어 돈 버는 방법을 깨달았구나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 아무튼 굳이 카를로타를 하이퍼캐리 형태로 쓰지 않고 퀵스왑으로도 맛깔나게 비벼먹을 수 있는 것이기는 한데, 이는 주인장 카멜리아의 스펙이 아직까지는 필요한지라 추후에 영상을 통해 알려주도록 하겠다. 자, 오늘은 이렇게 리나시타의 첫 5성 캐릭터 카를로타에 대해 속속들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다. 다음 영상부터 카를로타의 돌파 효율부터 신규 에코 세트까지 남김없이 긁어먹어보도록 할 터이니 1초도 안 걸리는 구독을 누르고 앞으로 올라올 리나시타 공략 영상들을 챙겨보는 지혜를 발휘하도록 하자.
금주를 떠날 거야. 검은 해안도 이제 안녕. 드디어 때가 됐어. 리나시타가 온 거야. 명조의 정식 오픈, 번역의 정상화 시작된 거야. 모래망치와 욕조견, 카를로타와 로코코, 젠니 누나와 베비짱과 함께 리나시타를 정복해볼 거야. 자, 이제 떠나자. 리나시타를 향해. 그동안 고마웠어, 파수인. 자, 이제 달리자.
새로운 정실 향해. 그동안 고마웠어, 카멜리아.